차렷 경례! 안녕하세요, 경원태권도 노사범
율군입니다.
자, 오늘은 세 번째 영상으로 운동 영상 찍을 건데 오늘은 게스트분과 함께 하도록 하겠다. 자, 오늘은 코어 운동을 할 건데 쉽게 설명해서 동작을 유지하고 버티는 동작이다. 우선 사각 포인트로 엎드린 자세에서 다리 들고 한쪽 팔을 들고 앞에 보면 된다. 자, 운동 들어간다. 집합!
태권도 친구들 안녕.
이 손으로 들고 가는 거야. 3, 2, 1. 진짜 일부러 그랬지. 뭐해, 치워.